카이시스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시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이 카이시스 주가가 어떻죠? 바로 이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겠죠. 이 카이시스 같은 경우에 전에도 이렇게 투매 물량이 나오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고, 상당히 지금 상태로는 안 좋다. 상당히 지금 횡보 중이고, 바로 이 언제까지 이렇게 횡보가 이어질지도 모르고, 바로 이제 아직까지도 횡보가 몇 개월 동안 이어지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고, 주가가 이렇게 튀어오르지도 그렇게 빠지지도 않는 상당히 지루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카이시스 같은 경우에 바로 이제 작년이었죠. 작년 고점이었던 7,450원, 7,450원에서 바로 이제 저점인 285원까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카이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간단하게 재무구조를 살펴보게 되면은, 카이시스가 바로 실적이 안 좋다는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겠죠. 실적이 상당히 안 좋고, 부채율이나 지금 유보율 같은 경우에 양호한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네요. 이 카이시스를 대해서 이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기업 정보 분석방으로 가셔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꼭 한번 체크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카이시스 다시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카이시스는 지금 이제 상당히 지루한 모습, 몇 개월 동안 지금 횡보하는 모습 상당히 지루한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빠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제 내려오는 이평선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수렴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21선과 61선 서로 이제 수렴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또한 바로 위에 뭐가 있죠? 121선이 있죠. 121선 마저 지금 가파르게 내려오면서 곧 있으면 또다시 121선 마저 또다시 수렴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이 카이시스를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은 일단 제가 전부터 말씀드리지만 저가주 380원인데요. 이런 정보는 제가 될 수 있으면 피하라고 말씀드렸지만은, 혹시나 가지고 계시는 분은 일단 이 언제까지 횡보할지도 모르고 언제 또다시 반등하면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카이시스 종목 같은 경우에 일단 반등하면 반등할 때마다 일단 수익 실현 하시고, 비중은 될 수 있으면 그렇게 크게 가져가지 마시고 짧게 짧게 비중은 소량으로 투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이 카이시스 같은 경우에 신규로 들어가시는 것보다 일단 종목군들은 많으니까는 이 카이시스보다 좀 더 괜찮은 기업을 찾으셔가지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카이시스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 검색을 해보시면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증권정보 채널 이쪽에 클릭하시게 되면 국내 최대 증권 카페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좌측 게시판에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시면 바로 이제 급등주의 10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각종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또한 좌측에 보시면 UCC 도형 분석방이 있는데요. 바로 또한 이쪽에 들어가시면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각종 종목에 관해서 저희 운영진들이 UCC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좌측 게시판에 보시면 회원 주식 추천방이 있습니다. 이곳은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님들이 추천을 해주시는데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AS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에서는 100% 무료 카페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